오늘은 제가 자주 사용하는 그릇이나 컵, 뭔가 이런 주방 용품들 위주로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거의 요리를 못해서 집에서는 거의 요리를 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래서 주방 용품들 그렇게 많진 않은데 일단 자주 쓰는 것들 위주로 몇 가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일단 조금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것들 위주로 하다 보니까 특정 브랜드 위주로 많긴 한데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거 컵입니다. 휴먼메이드 컵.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휴먼메이드 컵들입니다. 이 컵이 제일 첫 번째로 저희 집에 왔고, 그 다음 얘, 그 다음 마지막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아주 지금도 잘 쓰고 있고, 사실 얘는 아까워서 많이 쓰진 않고 있어요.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상의 네이비 색상, 그리고 휴먼메이드 로고, 그리고 얘는 약간 밀크글라스 같은 느낌의, 여기 뒤에도 휴먼메이드 로고는 없지만 휴먼메이드 몇 가지 캐릭터 중에 하나인 이 백곰 캐릭터로 프린팅이 되어 있는 컵입니다. 이거는 여름에 아이스 음료 마실 때 많이 썼었어요. 그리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사이즈도 너무 좋은 아이스 커피나 아이스 음료를 마실 때 너무 좋은 컵이라서 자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컵, 이것도 선물 받은 건데, 근데 지금 제가 어제 쓰고 봤는데 조금 뭔가 제가 설거지하다가 떨어뜨렸는지 좀 금이 갔어요. 휴먼메이드 로고 프린팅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여기도 이 휴먼메이드 캐릭터 중에 하나인 이 불독. 이 컵은 생각보다 이 입구 부분이나 이런 손잡이 부분이 두꺼워서 되게 불편할 것 같은데 이 두꺼운 게 정말 편한 컵인 것 같아요. 사이즈가 커서 뭔가 물이나 커피 마실 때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아주 제가 잘 사용하고 있고 정말 좋아하는 컵입니다. 두 번째는 이거. 이 컵은 브랜드는 텐더앤코라는 브랜드고요. 영국 브랜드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텐더앤코의 브랜드의 이 로고, 이 얼굴 로고인데요. 저는 이 모양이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이 브랜드는 컵이랑 이런 손잡이가 없는 티컵 종류도 나오고, 그리고 이런 키친웨어뿐만 아니라 좀 옷이나 액세서리나 양말이나 뭔가 이런 데님 종류, 데님들, 셔츠, 뭔가 이런 여러 가지를 판매하는 브랜드인데 옷도 저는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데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얼굴에 이 로고가 단추로 그대로 표현이 되고 있어서 너무 귀엽고, 저도 이 팔찌도 가지고 있는데 이 팔찌도 이 얼굴이 하나하나 다 박혀있는 팔찌라서 너무 귀엽습니다. 원래 제가 대구에 엘비비라는 편집샵에 이 상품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대구에 놀러 갔을 때 이 파란 색깔, 약간 하늘색 파란색이 좀 더 가까운 되게 예쁜 색감의 컵이 있었는데 그거를 샀는데 그걸 설거지하다가 깨져가지고 지금은 없고요. 근데 블랙도 있는데 블랙이 생각보다 너무 예뻐서 너무 가지고 싶었는데 품절이라서 못 샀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브랜드 로고가. 아무튼 이게 두 번째 컵입니다. 세 번째는 요거.
이 상품은 같은 브랜드인데 제가 이렇게 세 가지 가지고 있고요. 헬러라는 브랜드입니다. 헬러라는 브랜드이고 제가 이렇게 사이즈가 다른 플레이트 두 가지랑 이렇게 볼 이렇게 하나 가지고 있고요. 원래 머그도 있었는데 머그는 지금 없습니다. 헬러라는 브랜드는 일단 이탈리아 브랜드로 알고 있고 후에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서 미국에서 생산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생산하는 곳이 없어서 다 빈티지로 구매를 해야 돼서 저도 이건 로스도스에서 그때 팝업 때 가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개동의 티티머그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근데 가서 구매한 건 아니고 온라인에서 구매를 했는데 헬러는 이렇게 좀 두 가지 플레이트처럼 되게 이런 쨍한 색감의 색상들의 그 플레이트나 머그나 이런 볼이 많이 나오는데 오히려 저는 이런 그 그레이 색상이나 블랙이나 이런 색상의 헬러 상품들이 정말 매력 있다고 생각을 해서 볼이 인스타그램에 올라왔길래 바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소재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멜라민 소재여서 너무 가볍고 그냥 막 쓰기에도 좋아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상품은 오아시스 키오스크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정도 사이즈의 플레이트가 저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아시스 키오스크에서는 이 B급 상품으로 나와서 이것도 생각보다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요. 다른 상품들은 이렇게 아래쪽에 보면 그 헬러 디자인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 상품은 헬러 제품이지만 이 헬러 디자인이라고 적혀 있지 않은 상품이기 때문에 B급으로 나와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빨간색 플레이트랑 이 그레이 색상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이 상품입니다. 무인양품 제품인데요. 원래 무인양품에서 이 법랑 소재의 이 용기인데 원래 이 부분이 화이트로 다 지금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 상품은 그 파운드 무지에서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나왔던 상품이고요. 블랙 색상이 너무 예쁜 거예요. 맨날 화이트만 보다가 블랙이 있으니까 너무 예뻐서. 그래서 이건 해외에서 배송으로 구매한 제품이고요. 약간 밀폐 용기인데 지금 이 뚜껑을 이렇게 열어서 뚜껑을 이렇게 열면 됩니다. 아주 도시락 쌀 때 많이 쓰고 있고, 아니면 가끔씩 뭐 먹을 때도 그냥 뚜껑 빼고 용기로도 그냥 사용하고 있고, 제가 뭔가 요리를 하지 않아서 거의 뭔가 이 법랑이 그냥 불에, 그 가스레인지 불에 바로 놓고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알고 있는데 그렇게는 사용을 해본 적이 일단 없어요. 요리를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무인양, 디앤 디파트먼트의 상품을 몇 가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디앤 디파트먼트에서 구매한 상품. 조금 많긴 한데 일단 생각보다 많네요. 잘 쓰는 거 몇 가지 위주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일본에서 산 거를 먼저 used 상품인데 그 후쿠오카 매장에서 구매를 했고요. 얘는 그냥 약간 도시락통 같이 그냥 용기예요. 그냥 플라스틱 소재여서 되게 가벼운데 이런 조금 여러 가지 조금 디테일들이 저는 귀여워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상품은 도쿄 지유가오카에 있던 이제 그 디앤 디파트먼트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이것도 used 상품인데 이 라인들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보통 요거트 먹을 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서울점에서 구매를 했던 상품인데 이 상품도 used로 나왔던 상품이에요. 보통은 이제 요거트 먹을 때 이제 요거트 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잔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상품이라서 되게 자주 쓰고 있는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컵은 정말 구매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구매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제주점에서 구매를 했고요. 지금 보시면 이 입구 부분이 되게 고르지 않고 되게 울퉁불퉁한 모양인데 이 제품을 만든 작가분이 의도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혀 날카롭지 않고요. 정말 부드럽고 근데 모양은 울퉁불퉁한 이 부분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색상이랑 이 모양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주점에 있는 상품인데 선물 받았던 제품이고요. 정말 갖고 싶었는데 선물해주셔서 너무너무 지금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같은 작가분인가 봐요. 뭔가 밑에 이렇게 적혀있는 로고라고 해야 되나? 이런 문양이 거의 같은 분인 것 같아요. 이 작가님이랑 이 작가님이랑. 너무너무 예쁜 마음에 드는 컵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정말 오래전에 구매했던 제품이라서 지금 색깔이 많이 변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도 원두가 담겨 있긴 하지만 보통 원두 담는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열어보면 여기 한 번 더 밀폐가 될 수 있게 캡으로 되어 있어서 원두 담기에 가장 좋은 상품인 것 같아서 지금도 원두를 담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몇 가지 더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 컵. 이 컵도 그 밀크글라스 컵인데 8주년 때 판매하던 제품을 구매를 한 거고요. 여기에 그 디앤디파트먼트의 그 디렉터 분 나가오카 겐메이상의 이런 프린팅과 이 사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것도 가지고 있는데 이 상품은 똑같은 상품인데 저는 이거 2주년 때 구매를 했던 상품이에요. 정말 오랫동안 쓰고 있어서 이 입이 닿는 부분이나 안쪽이나 조금 많이 색상이 변했어요. 정말 좋은 점은 이 밀크 글라스 소재가 전자레인지에 넣어도 만약 우유를 데우려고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우유만 따뜻해지고 이 상품 자체는 전혀 뜨거워지지가 않아서 전자레인지 사용하기도 너무 좋은 상품입니다. 뭔가 미묘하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약간 프린팅이 조금 더 선명하고 조금 더 연하고 둘 다 잘 사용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이 상품 지금 많이 더러워졌는데 이 상품은 엠엠엠디에서 구매를 한 상품이고요. 브러쉬예요. 근데 저는 이 브러쉬를 보통 커피 원두 갈고 그라인더 청소할 때 많이 쓰고 있어서 엄청 잘 쓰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더러워졌어요. 이 상품을 저는 정말 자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만족. 여섯 번째는 요거. 이 상품은 커피 드리퍼인데요. 해원 세라믹이라는 브랜드라고 해야 되나? 그 작가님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 해원 세라믹의 상품입니다. 보면 그 작가분이 이렇게 다 그림을 다 그려서 또 색깔을 다 넣어서 이런 컵이나 플레이트나 여러 가지 만들고 있는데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전 드리퍼가 너무 가지고 싶었어요. 근데 그때 드리퍼를 당분간은 만들 일이 없다고 하셨어가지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작가님이 연락 주셔가지고 드리퍼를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저 이쪽 면을 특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무인양품 제품인데요. 텀블러예요. 사이즈는 보통 여기 사이즈가 다른 텀블러에 나와 있는데 사이즈가 안 나와 있긴 한데 이거 정말 작아요. 정말 작아서 사실 저는 구매를 한 거고요. 이런 사이즈가 사실 구하기가 힘든데 한 200ml도 안 되는 상품이라서 스타벅스 숏 사이즈 음료가 꽉 들어가는 사이즈인데 저는 이게 휴대하기가 너무 좋아서 일단 좋았고 너무 가볍고 그리고 스테인리스라서 너무 좋고 그리고 세척하기도 정말 편하고, 스탠리는 생각보다 세척하기가 너무 불편해서 스탠리를 쓰다가 이걸로 바꿨는데 이거 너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사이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음료 넣어도 전혀 쏟아지는 거 없이 아주 잘 만들어지는 상품인 것 같습니다. 무인양품 상품 중에 추천하고 싶은 상품 중에 하나. 이것도 무인양품 <laughs> 상품이에요. 이거는 주방 가위인데 추천하고 싶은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금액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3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조금 모양이 좀 특이해요. 그러니까 이 손잡이 부분이 되게 길고 이 자르는 가위의 날 부분은 되게 짧은데 거의 1대1처럼. 이게 되게 불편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저는 요리를 할 일이 거의 없어서 뭔가 사실 이것도 거의 쓰진 않긴 한데 생각보다 이 손잡이가 긴 부분이 되게 편하고 그리고 정말 잘 잘려요. 정말 잘 잘리고 이거를 분리를 할 수가 있어서 되게 세척하기도 정말 편하고 정말 좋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게 분리가 돼서 가위질을 하다가 빠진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그냥 지금도 아주 잘 사용하고 있고 비싸게 주고 산 만큼 너무 만족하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이 상품은 스푼인데 좀 작은 티스푼 정도의 사이즈예요. 사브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프랑스 브랜드예요. 제 동생이 뿌기가 이거를 처음에 블랙 색상을 줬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사이즈도 좋고 그냥 이런 손잡이 그립감이나 여러 가지로 너무 좋아서 제가 부탁해서 이거 하나 더 구매했습니다. 국내 사브르 매장이 되게 여러 군데가 있어서 쉽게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온라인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아이보리 색상도 되게 예쁘고 레드 컬러도 되게 예뻐요.
그리고 마지막, 이 물통이에요. 날진 물통인데 자주 잘 사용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저도 이거는 몰랐는데 이 상품이 원래 그 실험실의 약통이었대요. 회사 선배가 얘기해줘서 알게 됐는데 이 몸통의 컬러도 되게 여러 가지고 뚜껑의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있고 요즘에는 되게 여러 가지 브랜드랑 스투시나 This is Never That이나 예스아이씨나 여러 가지 브랜드랑 같이 콜라보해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콜라보한 제품 저도 하나 가지고 싶긴 한데 뭔가 이제는 좀 같은 거는 여러 개 사기 싫어서 좀 하나를 조금 오래 쓰자는 생각에 사실 이것도 지금 다른 색깔이 집에 3개나 있어서 이 상품을 지금 많이 쓰고 있긴 한데 어쨌든 지금 너무 좋습니다. 이거 손잡이도 있어서 너무 좋고 제가 물을 거의 하루에 너무 안 마셔서 진짜 이 하루에 꽉 채워서 다니면 퇴근할 때 한 이만큼 마시나? 거의 안 마셔서 진짜 하루에 무조건 얘는 다 마시고 자자라는 생각에 여기에 물을 담아서 이만큼 회사에서 이만큼 마시고 오면 이만큼은 집에서 마시고 자려고 하는 편입니다. 이 상품도 제가 추천하는 상품 중에 하나. 너무너무 좋은 상품입니다. 끝!